오늘은 브레인짐의 하품하면서 턱관절 누르기 동작을 배워보시겠습니다. 우리 하품 언제 하죠? 그 전날 잠을 못 잤을 때, 많이 피곤할 때 하품하죠. 보통 점심 먹고 나서 한 3, 4시 되면 제일 또 피곤하고 하품도 많이 하죠. 하품하는 이유는 뇌에 산소 공급을 하기 위해서라고 하죠. 하품 근데 전염된다고 하죠. 반에서 한 명이 하품하면 옆에서 <laughs> 뒤에서 저기저기서 하품을 하죠. 한 공간에서 계속 같이 호흡을 하니까 산소 농도가 떨어지니까 한 명이 하품하면 다른 아이도 산소 공급이 필요하니까 같이 하품을 하게 되죠. 아이들이 한 명, 두 명 하품하면 선생님이 빨리 창문 열으라고 환기하라고 하죠. 하품이 산소 공급만 할 뿐만 아니라 뇌의 온도를 낮추어 줍니다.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니까 뇌의 온도가 낮아지겠죠. 하품을 하는 것에 착안한 브레인짐의 하품하면서 턱관절 누르기 동작은 여기 눈과 귀 사이 관자놀이를 쭉 따라 내려오면 아랫뼈 온포 꺼지는 부위가 있습니다. 아랫뼈와 위에 턱뼈가 만나는 부위입니다. 이 부분을 양쪽 손으로 부드럽게 이렇게 만져서 턱 관절에 긴장을 풀어주시고 이렇게 누르면서 자연스럽게 세 번 정도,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하품을 하면 인위적으로 하는 거지만 뇌의 산소 공급도 잘 되고 또 뇌의 온도가 낮춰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턱관절 주위로 뇌에서 전신으로 내려가는 신경의 50% 정도가 지나갑니다. 여기 턱관절 주위를 많이 만지면 신경회로 순환이 잘 되겠죠. 그리고 귀 앞혈은 경동맥의 40% 이상이 귀 앞을 통해서 머리로 지나가기 때문에 귀 앞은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긁어주듯이 만져주시고 턱관절 주위는 부드럽게 만지면서 자연스럽게 하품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
지금 한 3번 하시면 좋겠죠? 좌우뇌의 통합 능력을 길러주고 표현력과 창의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조금 피곤할 때 한 3시, 4시쯤 팔을 위로 뻗쳐서 상체의 긴장을 이렇게 풀어주시고 턱관절을 마사지하면서 하품하시고 귀 앞쪽을 머리 방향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눈의 피로도 풀리고 안면의 피로도 풀리고 전체적인 뇌의 산소 공급과 뇌 혈액 공급이 잘 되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